월급날까지는 아직도 멀었는데 현금이 필요한 순간이 생긴다면 정말 당황할 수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이런 상황에 당황하지 않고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비상금 마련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만약 지금 바로 현금을 급하게 마련하셔야 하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다 안 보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고 상담 신청하셔서 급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소액결제라는 건 매달 통신사에서 부여되는 부가 서비스로 휴대폰을 이용해 소액의 금액을 결제하는 방식으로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됩니다. 이러한 소액결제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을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. 본인 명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상품권 매입 업체에 다시 판매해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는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, 대출과 달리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신용카드 사용이나 대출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이용자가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상품권 현금화 과정에서 주의할 점은 무허가 불법 업체와 거래할 경우 매입금을 입금하지 않는 금전 사기를 당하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될 경우 금융범죄에 휘말릴 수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현금이 급하더라도 이용자분들은 아무 데서나 진행하지 마시고 반드시 정식 등록 업체에서 진행하시는 걸 당부드리는데요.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많은 분들이 지금도 잘 이용하고 계시는 정식 등록 업체 링크를 남겨둘게요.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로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이용자분들도 너무 만족해 하시면서 안전하게 급한 현금 해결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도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에서 전문 상담원을 통해 급한 현금을 잘 마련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